안녕하세요.
노동개혁 법안이 자동 폐기될 그런 가능성이 높다.
안녕하세요. 블루베리 우유
지난 9월부터 열린 정기국회는 사흘 뒤 막을 내리고 곧이어 12월 임시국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혜민입니다. 혜민은 제 이름이고요.
하지만 임시국회에서 합의 후 처리하기로 한 노동개혁 5대 법안은 여전한 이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우유가 그겁니다. 블루베리 우유 혜민인데요.
이 기간제법이 일명 비정규직 고용안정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소개하는 겁니다. 이거. 이게 똑같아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파견법은
방금 만든 게
55세 이상
양말 신으니까 더 웃기겠지, 여기서?
촉감으로 보면은 전 다 할 수 있어요.
중고령자에게 새로운 일자리 어떤 기회를.
아, 수영 양말 가방에 있어.
좀 딱딱하고, 근데 좀
수면 양말 신어야지.
가방에
딱딱하고,
가서
양말 신는지 얇게 뭐야.
좀 딱딱하고, 좀 딱딱하고, 마지막 남은 게 이거예요.
그건 그런데.
이게 좀 가득 찼어요.
공부하는데 뭐가 문제야?
이게
아, 웃겨.
이 때문에 쟁점 법안에 맡긴 다른 만여 건의 법안 처리 전망도
완전 짱 좋아요.
1,000원 아빠?
어둡습니다.
이거 완전 짱 좋은데, 안 돼, 헛자, 안 돼, 안 돼, 안 돼.
박 대통령이 순방기간 여러 차례 한국은 국제사회의 테러 척결 노력에 적극 협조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지만 테러 방지법
난로 없나?
추, 추, 아, 아.
처리도 갈 길이 먼 상황입니다.
에마는 따따라따.
채널A 뉴스 송천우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달라는 간곡한 호소에도 오늘은 답하지 않겠다며 가던 길을 재촉한다.
완전 짱 좋아요. 아, 완전 손에도 안 묻고
이별 직전에 남녀 같다는 해석이 참 많습니다.
네, 국회 팀장의 정치부 신정숙 기자와
하도 막 그냥 쓰니까
네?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하도 애들이 막 쓰니까 해파갖고 그게.
안철수 전 대표의 오늘 회견의 대부분 내용이
그러니까 뭐 널린 게 그거더만.
완전 완전 짱 좋아요.
사흘 전 문재인 대표의 회견 내용을 조목조목 반박하는 내용으로 채워졌어요.
그 랩도 잘 되는데 완전
네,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하나하나 반박하는 안철수 의원의 회견
뭐래?
폭신폭신하고 손에도 안 묻고 짱 좋아요.
내용이었는데 영상으로 한번 구성을 해봤거든요.
다 옮기면 옮겨 있기 힘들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나밖에 옮기기 힘들어.
이거 소개하려고 한 건데
자생적 분열의 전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폼이 다 떨어졌어요.
대결을 피하고 누른다고 해서 당 내부의 리더십이 온전하게 서지는 못합니다.
누구 댓글이라도 아이폼 줄 사람.
물리적으로도 시간이 부족하고
아이폼이 지금 조금밖에 없거든요.
문제는 시간이 아니라 기득권을 버리고 당을 살리려는 결단과 의지입니다.
여기 안에 막 쪼가리 같은 거.
당 대표직을 사퇴한 후 다시 전대에 나서라는 것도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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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을 거지롱. 이렇게 섞을 건데 한 번 더 만들까 싶어서 만들 겁니다.
기득권에 연연하지 않고 당을 살리기 위해서 결단하신다면 전당대회에 다시 나가는 것이 무엇이 어렵습니까?
네.
정말 조목조목 반박을 회가 되기가 쉽지 않아 보이네요.
그렇군요.
네. 자, 안철수 전 대표 오늘 기자회견장을요 평소 이용하던 의원회관이 아니라 국회 전용관으로 썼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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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이렇게 소개를 먼저 할게요. 그러면
이걸 두고 해석이 분분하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 안철수 전 대표는 당내 현안과 관련해서는 주로 국회의원회관에서 간담 형식으로 기자들과
이렇게 하면은 바닥이 더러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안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몇
아, 네.
안 전 대표 측이 되겠죠.
년도야?
뜨거운 물에다가 먼저 아이폼을
소명을 받아와라 이렇게 썼는데요.
아니, 저기 봤는데?
넣어요.
문 대표 앞서 저희가 보도했지만은 아직은 말을 안 했거든요.
아이폼이 별로 없어서 물도 조금 했어요.
내일 이후에 어떤 선택을 할지 조국 교수의 이 얘기대로 또 될 주목거든요.
이렇게,
조국 교수는 그렇지만 문 대표와 공존한다고 한 번도 없지만 내가 이심전심이라면 딱히 할 말은 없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잠깐만요.
이렇게 홍선 선대위원장인 문재인,
아, 네. 휴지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다 그 초록색을 아예 다 한 거라니까?
선대본부장은 한상동 위원장이다. 이렇게 썼는데 이유는 뭐냐면 지역구 행사에서 정 의원이 새정치연합 당원을 만났는데 당내 상황을 거론하면서 내년 선거 보통도 없다.
더러워질까 봐요. 이게 더러워지면 안 돼요.
정 의원님 미리 축하드립니다. 이런 얘기를 들었다는 겁니다.
네.
인기 없는 야당의 현실을 한탄을 했다는 건데요.
여기 안에 제가 만든 액괴가 들어있음요. <laughs>
정 의원이 블로그에 올린 글을 보면은 새누리당의 총선 승리를 위해서 제일 뛰고 있는 사람이
아씨, 불쌍하네.
이렇게 닦아주는데
왜 문재인인지, 또 그를 보좌하는 민주당을 왜 한상균 민노총 위원장으로 했는지를 설명을 해놨는데요.
충전 충전하는 건 뭐야? 충전 충전해야 되는데 몇 시간 안 가잖아.
문 대표가 이끄는 친노 세력이 이른바 귀족유도에 끌려다니고 있기 때문이다.
아니야? USB 충전 아니야?
네.
그것 때문에 새정치연합이 지지율도 곤두박질치고 모든 선거에서 연전연패하고 있다.
이렇게 좀 중간중간 이렇게 닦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나중에 안 닦을 수도 있죠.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그냥 이런 게 나 그냥.
그러면서 이게 당장은 본인이 있는 새누리당에게 좋은 일이 될지 모르겠지만 마음속에 좋은 일이라면서 야당이 잘해야 여당도 잘하고 정부도 긴장해서 강해지지만
이렇게 섞어주는데 이렇게 다 팠고 이렇게 섞어줘요. 이렇게 섞어줘요.
네.
안 되면 야당이 질이 멸렬하면 여당도 나태해지고 정부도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다.
이게 약간 이렇게 봉오리 볼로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참 독한 패러디고 조롱이지 않을 수 없네요.
자,
마스크.
네.
필리핀 출신이죠.
마스크 때문에 뭐 안 돼.
이자스민 의원.
이렇게
본회의장에서 초코바를 먹었는데 이게 뭐
뭐 입고 있잖아.
어?
국회법 위반 시비에 휘말렸다.
지갑 위에
네, 이게 법 위반인 줄 저도 처음 알았는데요.
뭐야, 휴지잖아.
지난 2일 본회의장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지갑 위에 있잖아.
지금 나가고 있는
휴지라니까?
아니야?
화면인데요. 새해 예산안을 처리하던 굉장히 밤늦게까지 진행되던 회의였죠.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휴지라니까 그러네.
자, 이자스민 의원
내 마스크 어디 갔지?
세 글자로 유명한 국회의원이에요.
핸드폰으로, 네, 핸드폰으로 지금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너무 추운데 진짜.
그러다가 바로 옆에 있는 문현주 의원이 이자스민 의원 게임에 이렇게 말을 거니까 그제서야 이제
엄마 목도리 가다도 가져가라니까.
이렇게 됐잖아요.
핸드폰을 꺼내면서
넣어놓고요.
목도리 가져가, 엄마.
이렇게 되면은
열받았는데 이번에는 다시 초코바를 꺼내기 시작하십니다.
아니, 숨 쉴 때 춥다니까. 어? 숨 쉴 때 춥다니까. 프리스 챙겨가잖아, 그래서.
네.
배가 되게 고프셨나 봐요.
저기 그냥 가져가라.
본회의장 기다리면서.
세 번에 써내라.
그래서 시작하는데요.
보세요.
네.
이렇게 하면은
국회법 148조에 따르면 의원은 본회의장의 회의 진행에 방해되는 행동은 하지 않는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거든요.
약간 뭔가 끈적끈적해요.
아.
네.
보세요.
때문에 이자스민 의원의 이 총리 총선 혹시 법을 위반한 것 아니냐 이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끈적끈적하죠. 이렇게 볼이 조금 남아있어도 괜찮아요.
네. 저 위에서 촬영하는 기자들이 있다는 거 항상 명심하셔야 돼요.
네.
주민 자제님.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넣는데 여기다가 뭘 넣냐면은
그렇습니다.
프랑스 파리 테러범 중 한 명이 영국 테러를 모의했다는 보도가 나온 가운데 런던의 지하철역에서 테러로 추정되는 칼부림 난동이 일어나서 영국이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젤몬을 넣어요. 젤몬. 이렇게 젤몬은
네, 미국의 부부 총기 난사 사건은 IS 추종자들의 자생적 테러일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젤몬은 아이폼으로 된 젤몬을 넣어도 되는데 그냥 젤몬을 넣을까요?
장기영 기자입니다.
그냥 저는 아이폼으로 된 젤몬을, 아니, 아이폼으로 된
지하철 승객을 상대로 흉기를 휘두른 괴한이 경찰과 대치합니다. 시리아를 위해서라고 고함을 치는 그는 경찰이 쏜 테이저건을 맞고서야 붙잡힙니다.
액괴를 넣으면 더 효과적이고요. 그래야 뭉칩니다.
칼부림의 승객 한 명은 목을 베는 중상을 입었고 다른 두 명도 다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뭉치기 시작했잖아요.
영국 경찰은 테러 수사에 들어갔고 파리 연쇄 테러범 중 한 명이 몰트 런던과 버밍햄 등을 방문해 영국 내 테러를 모의했다는 보도까지 나와 시민들의 불안감은 한층 커졌습니다.
넣는 순간부터 이렇게 뭉치고 있어요. 이렇게 넣은 후로부터 보세요. 이렇게 막 볼들이 뭉치고 있죠.
IS는 이번 사건에 대해 침묵하고 있지만 미국 캘리포니아 총기 난사 사건 범인들은 자신들의 추종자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물이 이제 없어질 시간입니다. 이렇게
كاليفورنيا الأمريكية.
액괴는 아무거나 넣으셔도 괜찮은데
직접 지령을 내린 것이 아니라 자생한 테러 분자, 이른바 외로운 늑대가 저지른 일이란 겁니다.
뭐 좀 어울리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이폼으로 만든 액괴로 하셔야 더 좋습니다.
이딴 사건에 오바마 대통령은 대테러 작전의 전면 재검토를 암시했고
We know that ISIL and other terrorism groups are actively encouraging people from around the world and in our country to commit terrible acts of violence.
아이폼으로 만든 액괴로 하셔야 더 좋고요. 이렇게 좀 만드는데 좀 오래 걸리죠, 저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는 IS 돈줄을 재기 위한 구체적 방안을 담은 결의안 채택에 본격적으로 나설 예정입니다.
이거 전혀 이거 소다하고 물풀하고 그런 거 전혀 필요 없습니다.
채널A 뉴스 장경희입니다.
아이폼으로 만든 액괴가 없으시면요, 그냥 제몬 넣으셔도 되고 아이폼 넣으셔도 되고 뭐 진짜 액괴 넣으셔도
중국의 한 보석상에 도끼를 든 경찰서에 모아놓은 콜롬비아 인근 해저에서는 코카인 흑선이
싸움을 좋아하나?
돼요.
발견됐는데요. 우리 돈이 10조 원어치 금은 보화가
저 거랑 좀 다르게 될 수도 있겠지만요.
맛만 봐.
실렸다는 조아라 기자.
배 아파. 어? 배 아파. 맛만 보라니까.
성큼성큼 가게로 들어와 도끼로 사정없이 진열장 유리를 내리치는 한 남성.
어우, 손에 묻는다 아직은. 이게 손에 아직도 묻는데
얼굴도 가리지 않은 채 담배까지 입에 물고
자, 먹어봐.
계속 계속 섞어보면은 뭉쳐요.
보석을 주섬주섬 챙깁니다.
이게
지켜보던 남성 직원이 뒤에서 달려들면서 제압당한 이 강도.
맛있어.
따라오면은 아직 묻는 거고 따라오지 않으면은 좀
알고 보니 마약 복용 전과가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맛있지?
강도를 넘겨받은 경찰은 사건 당시에도 마약을 복용했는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안 뭉치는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되잖아요.
중미 콜롬비아 인근 카리브해 바닥에서 발견된 잔해들과 대형 검석.
그러면 좀 막 그런 거예요.
300여 년 전 영국과의 해전에서 침몰한 스페인 보물선 3호입니다. 배 안엔 남미 식민지에서 끌어모은 금은 보화가 가득 실려 있었고 콜롬비아가 소유권을 인정받았습니다.
되게 잘 흐르네요. 근데 손에 아직도 묻네.
고구마 두 개밖에 안 남았네.
이따가
남았네.
Uno de los más grandes hallazgos en identificaciones de patrimonio sumergido, si no el más grande, dicen aquí,
묻으시는 분들은 꼭 안 넣으셔도 되는데, 묻으시는 분들은 뭐 진짜 액괴를 더 추가하셔도
혹시 먹을 거 있어요?
en la historia.
되는데 소다 넣겠습니다. 전
금은 보화의 가치는 우리 돈으로 최대 20조 원으로 추정됩니다.
소다를 아주 조금 넣어야 좋고요.
3년 전 뒷다리를 잃고 버려졌던 고양이 빈센트가 걸을 수
그래서 음식 막 그랬나?
좀 굳혀야 되는데 이렇게
있게 됐습니다. 첨단 티타늄 의족을 얻게 된 덕분입니다.
굳어지고 있어요. 이제 거의 안 묻고요.
심하게 다친 동물은 안락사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다행히 빈센트는 동물보호소 직원에게 입양돼 새 삶을 살게 됐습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꼭 안 묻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처음부터 안 묻으면 좋은 거죠.
채널A 뉴스 조아라입니다. 올해 마지막 국제골프 대회에서 우리
왜? 갈랑 일어나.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안
여자 대표팀이 아쉬운 준우승에
어?
묻게 하려고.
하지만 우리 대표팀은 주전들의 불참
냄새 빼야 돼.
아유, 내일 하면 내일.
속에서도 오늘
아니, 내가
내일
개인전에서 1승 1무를 달리고
혼자 있을 때.
몸에 밴다. 뭐, 집에 밴다.
일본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니, 괜찮다.
장치영 기자입니다.
변수가 적은 개인전에서는
자,
됐어. 저 앞에 뒤에만
역시 세계 여자 골프 최강국의 위력이 제대로 발휘됐습니다.
제가 한 번도 멈추지 않았죠?
KLPGA 투어의 막내 우진영의 티샷이 힘차게 돌아갑니다.
누나는 몇 시인데?
또 좀 흐트러졌네요.
우진영은 호주 투어 휘트니
이 마중 좀 가라.
1시?
힐리어를 맞아 마지막 홀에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1시?
엄마.
혹시 서가 안 먹나? 바로
귀여워.
나는 왜 이렇게?
어디 불편하니? 어머니 잠깐 나가셨어.
네, 잠깐만요. 아, 네, 이렇게 다시 돌아왔고요.
네, 저
근데 이게 판에 약간 뭐 그런 끈적끈적한 그런 게 약간 묻네요.
생각 많이 해봤는데요. 미국 연수는 가지 않겠습니다. 기어코 가겠다고 해놓고 번복해서 죄송합니다, 대표님. 왜? 우리 훈재 때문에? 네. 이번 일로 제가 훈재 씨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훈재 씨가 이 세상에 숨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알았어요. 그래서 더 이상 욕심내지 않기로 했습니다. 네가 우리 훈재를 정말로 사랑하는구나.
혜민아, 이리 와. 응?
결혼 반대하시면 하지 않겠습니다.
이리 와봐. 사과 한 입만 해봐.
만나지 말라시면
그러니까 이리 와봐.
최대한 참아볼게요. 성남 공장 내려가라시면 저 내려가겠습니다.
한 입 먹고 가.
어떤 것도 훈재 씨가
나 또 끊었어, 보시는데?
이 세상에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그래서 그랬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네, 완성이 되었는데
가끔 내가
아, 배 아프지, 왜 이렇게. 엄마 뭐, 근데 약간 배 아파.
이렇게
이 대리한테
완성이 이렇게 되었어요.
어릴 때 일인 거죠. 이젠 그런 꿈
그런데
꾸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가요. 제시.
우리 훈재 미소가 저렇게 아름다워. 나한테는 절대로 보이지 않는 미소.
이렇게 완성이
저렇게 좋아하는 아이들을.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
뭐? 소매치기를 당해? 너 경찰 신고는 했어?
하긴 했는데. 아, 체리 할머니께서 체리 맛있는 거 사주라고 주신 돈인데.
아니 넌 그거, 야, 그거 간수를 잘했어야지 마. 어떻게 안주머니에 있는 걸 빼고는 몰라. 참, 너 그렇게 허술해갖고 앞으로 어떻게 가장 노릇할래? 어?
아, 뭐라고 하지 마. 형이 내 입장 다 써도 자기도 모르게 틀렸을 거야.
내가 왜 네 입장이 돼? 내가 너처럼 그렇게 무책임한 놈이야? 어? 내가 아무 대책 없이 애나 덜컥 만들어버리는 그런 놈이야 내가?
형 말 다 했어?
그러면 이제까지 블루베리
형 눈에 내가 아직도 뒤떨어진 놈으로 보이지? 어.
야, 그럼 똑 떨어진 놈이야.
우유였습니다. 바이바이.